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이십이 이십삼 유씨엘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의 요한 크루이프 아레나에서 조별리그 A조 삼 차전 아약스를 육 대 일로 나폴리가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나폴리는 리버풀을 사 대 일 승, 레인저스를 삼 대 영 승 세 경기 모두 삼 점 차 이상의 큰 점수차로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리그도 무패로 무서운 나폴리입니다. 호스코어드닷컴은 김민재에게 평점 칠 점 일을 부여했고 공중볼 경합 삼 회 일 회 태클 성공, 패스 성공률은 팔십이 퍼센트로 예순여덟 개 중 쉰여섯 개 성공하며 높은 패스 스탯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약스는 케네스 테일러가 시도한 슈팅이 모하메드 쿠두스의 종아리를 맞고 행운의 골이 들어갔지만 나폴리의 무서운 공세를 버텨내진 못했고 후반 이십팔 분에는 두산 타디치가 옐로카드 이 장으로 퇴장까지 당하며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풋볼가나에서도 한국 수비수 김민재가 월드컵을 앞두고 아약스와 나폴리의 유씨엘 경기에서 가나의 공격수 쿠두스 모하메드와 맞붙는다 라며 월드컵 대비 중요 센터백 선수에 대해 경계의 뜻을 비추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같은 조로 편성된 두 선수의 첫 만남이다. 김민재 선수는 십일월 카타르 월드컵을 위해 가나 공격수에 대해 기억해둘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하메드 쿠두스는 이번 시즌 아약스에서 열한 경기 일곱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며 이번 월드컵 수비수에 대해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레티노에서 나폴리는 아약스를 육 대 일로 승리하며 챔피언이 된 마법 같은 밤을 선사합니다. 스팔레티의 팀은 환상적입니다. 스팔레티 감독은 훌륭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항상 힘든 팀을 상대로 골을 넣으려고 노력하면서 좋은 축구를 했습니다. 자만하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우리는 리그 일 위이지만 적은 승점 차이일 뿐입니다. 육 대 일로 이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나는 매우 행복하지만 우리는 다음 게임도 생각해야 합니다. 이번 승리로 우리는 좋은 기회를 얻었지만 경기의 결과는 훈련의 성과입니다. 라며 다음 경기도 승리를 위해 집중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아약스 감독 슈리더는 알티엘 세븐과의 인터뷰에서 일 대 육이 아첨하는 것 같지만 나폴리가 훨씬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아주 좋은 하루를 보냈고 우리는 매우 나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 경기를 보셨잖아요. 나폴리와 리버풀을 보면 우리에게 너무 큰 규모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나는 우리가 현재 좋은 팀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누가 팔렸는지 말할 수 있지만 그게 핵심이 아닙니다. 챔피언스리그 조별 성적을 현실적으로 보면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원정에서 이겨야 합니다. 아이작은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팀을 이끌어감에 힘겨움을 나타낸 슈레더 감독은 나폴리와 리버풀이 힘든 상대임을 인정하며 나폴리는 좋은 팀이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영입 루머에 관하여 크리스티아노 지울톨리 나폴리 단장은 이적 시장을 논하기에는 이른 시점이다. 김민재는 이제 몇 경기를 뛰었다. 우리는 많은 평가가 필요하겠지만 나폴리는 김민재와 매우 행복하다. 김민재는 여기서 잘해주고 있다. 계약을 검토하겠다는 이야기는 아직은 시기상조다. 우리가 판단하는 건 내부에서 해야 할 일이다. 구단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뿐이다. 라며 일축했지만 이적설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적뿐만 아니라 나폴리에서 재계약으로 연봉 인상, 바이아웃 조정 등으로 붙잡을 것이다 라는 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눈을 즐겁게 하는 스팔레티. 시즌이 끝날 때 계속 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축구의 천적이 결국 현재 시대의 아약스를 따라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폴리는 인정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공격적인 축구에 뛰어난 나폴리. 나폴리도 세리에A 일 위다. 그들은 특히 씨엘에서 난폭한 승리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결승에 진출하는 팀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나폴리가 이 그룹에서 승리할 것 같습니다. 모두 레인저스에서 육 점을 얻어야 합니다. 따라서 리버풀은 아약스와의 경기에서 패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삐끗하면 불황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약스는 최고의 선수를 판매합니다. 그러나 결코 챔피언스 리그 선수들에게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이번 챔피언스 리그는 힘들다. 나폴리 조직된 팀. 특히 크바라스켈리아와 앙귀사는 놀랍습니다. 이길 자격이 있습니다. 나폴리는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잘 뛰고 골을 넣고 수비도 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난 시즌과 다른 모습을 보여줄까요? 나폴리가 엄청난 시즌을 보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지켜보는 것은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나폴리는 대단한 팀이다. 리버풀과 아약스를 모두 무너뜨렸습니다. 세리에A 무패, 챔피언스리그 세 경기 열세 골. 나폴리는 이번 시즌 진정한 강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